오늘은 좀 다루기 민감한 문제이긴 한데 배우자 속궁합에 대해서 좀 살펴봅시다. 그리고 함께 무엇을 살피냐면 조루증이라고 있죠. 조루증, 즉 속궁합이죠. 서로 속궁합이 맞지 않으니까 발생하는 조루증에 대해서 좀 살펴봅시다. 7년 전쯤에 강의하면서 배우자 궁합에 대해서 설명을 했죠. 사실 궁합을 맞추는 것이 쉽지는 않죠. 실제 결혼해서 살아보니 뭐 다들 이해를 하실 거고 공감을 하실 거고. 자, 배우자 궁합을 크게 나눠서 살펴보면 성격이 있고요, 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회 발전, 이렇게 나눌 수가 있죠. 성격은 말 그대로 두 사람이 성격이 잘 맞아서 대화가 통하느냐. 성은 소위 속궁합이죠. 그죠? 사회발전은 또 다른 얘기예요. 서로 재물이나 명예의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는 관계인가, 이런 걸 따지는 거예요. 뭐 다른 것들도 있겠지만 크게는 이 정도로 나눌 수가 있죠. 그런데 문제는 성격, 성, 사회발전 세 개가 다 맞는 경우가 있다? 거의 드물죠. 두 개만 맞아도 뭐 대단히 잘 맞는 거죠. 그죠? 예로 낮에는 죽어라 싸우는데 밤에 금술이 좋다. 이거는 뭐죠? 그러니까 성격은 진짜 안 맞는데 속궁합이 좋은 경우예요. 근데 사람들이 보기에 인꼬부부예요. 근데 밤에는 따로 자. 그러니까 그 경우는 성격은 맞는데 속궁합이 꽝이죠. 그죠? 속궁합이 맞지는 않지만 문제가 심각할 정도만 아니라면 괜찮은데, 속궁합이 심각하게 맞지 않는 경우에 어떤 증상이 생기냐면 조루증이 생겨요. 이걸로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러니까 스스로는 육체, 스스로 이제 생각하게, 남자가 생각하겠죠. 육체에 무슨 문제가 있나? 그리고 요게 심해지면 발기부전 뭐 이런 증세까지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걸 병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해요. 배우자와 속궁합이 맞지 않아서 발생한 문제인데 남자의 병이라고 생각하고 그걸 치료하려고 약을 먹고 뭐 어떻게 해볼 방법을 찾는데 잘 안 되죠. 근데 웃기는 농담인데 남자들끼리 뭐라고 농담을 하냐면 집에서는 티코를 운전하는데 나가서는 벤츠처럼 쌩쌩 달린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집에서는 속궁합이 안 맞는다. 속궁합이 맞지 않는데 나가서는 조루는커녕 오히려 지루더라. 뭐 이건 좀 과장을 한 거지만, 그래서 할 수 없이 이혼을 하고 나중에 재혼했더니 뭐 조루 증세가 싹 없어지더라. 뭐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그죠? 이게 도대체 무슨 조화냐 이거죠. 심지어는 조루가 지루로 바뀌더라. 지루로. 좀 과장을 했지만 이런 문제는 모두 쉽게 말하면 속궁합이 맞지 않는 거예요. 원래부터 조루가 아니고 속궁합에 따라서 조루도 됐다가 지루도 됐다가 이렇게 되더라는 겁니다. 근데 물론 예를 들어 남자 사주가 조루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의 대운도 도와주지 않는 경우도 있겠죠. 근데 지금 설명하는 거는 배우자와의 속궁합을 설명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지 근본 이치를 좀 생각을 해봅시다. 맨날 설명하면서 빅뱅 설명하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신의 의지가 온 우주에 생기를 퍼뜨린다고 하는 거죠. 생기를 퍼뜨리는 거예요. 생기. 그죠? 생기를 퍼뜨린다고 했는데 그 의지를 십간으로 표현하면 뭐예요? 계수죠. 그죠? 사계도에서 봄에 계을로 계수가 을목 생기를 사방팔방으로 퍼뜨리죠. 그렇다면 인체에서 성욕은 무엇일까요? 당연히 천간에서는 임계죠. 그죠? 지지에서는 해자.
다만 수기는 어쩐다? 직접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수생목으로 목을 통해서 발현된다. 수기의 의지가 생기를 상징하는 목으로 발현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수기가 많으니까 정력이 센 것이 아니라 수기를 실제로 활용할 요 목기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천간에서는 갑을, 지지에서는 인묘, 그리고 뭐 진토 속에도 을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런 글자와 플러스 수기가 있으면 뭐가 세다? 성욕, 정력이 세다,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를 하면, 근본적인 이치를 이해하고 보면 외울 이유는 없어요. 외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 수기, 신의 의지는 목을 키우려고 하는 거다. 이 목은 생명체다. 이 생명체는 성욕을 통해서 정력, 뭐 성욕을 통해서 만들어진 것이다. 자, 그럼 하나 응용을 하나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여자의 질병 중에서 자궁의 질병이 생겼다. 자궁 질병이 생겼다 그러면 뭘 살펴야 될까요? 지지 중에 어떤 글자가 문제가 생기면 그런 질병이 생길까요? 당연히 축토나 진토죠. 왜냐하면 이 중에 이 축중 계수가 있고 진중 계수가 있죠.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면 이제 그쪽에 질병이 생긴다는 거예요. 쉽잖아요? 정리하면 수기는 새끼치기 대마왕이다. 그런데 무엇으로 발현된다? 인묘진으로, 인묘진 목기로 발현된다. 고로 인묘진은 기본적으로 뭐가 세다? 정력이 세다. 쉽게 생각하면 신과 같은 존재 계수가 생명체들을 우주에 퍼뜨리려고 하는 것인데 우리는 그것을 뭐라고 그런다? 성욕이라고 그런다.
지금까지 설명한 것을 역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에 성욕, 정력이 고갈되려면, 줄어들려면 어떤 오행이 많을 땐가요? 그러니까 수목이 아니라 화금이죠. 그죠? 화금. 예를 들어서 사오미, 신유술, 병정, 뭐 경신 이런 글자들이 많으면 그렇게 되겠죠. 근데 지금은 근본 이치를 따지는 겁니다. 지금 혹시 뭐 나는 사주에 사오미 신유술 다 있는데 정력 세거든 뭐 이런 생각하지 말고요. 화기는 뭐죠? 화기는? 화기는 근본적으로 수기가 고갈되죠. 그죠? 수고갈. 그럼 예를 들면 이런 거는 성격을 비유하면 다혈질, 급하죠. 화끈하죠. 뭐 정의의 사도, 뭐 불의를 참지 못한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속궁합에 비유하면, 응용하면 어떻게 되냐면, 빨라도 너무 빨라. 뭐가 그리 급한지 성격도 급하고 성적으로도 급해. 그걸 뭐라고 그러냐? 우리는 병명을 조루라고 하죠. 쾌걸 조로가 아니라 조루. 자, 끓는 물을 생각을 해보세요. 아주 뜨겁죠? 아, 뜨거워. 근데 겨울에 얼음은 녹으려면 한참 걸려요. 자, 이런 이치를 속궁합에 대입을 해봅시다. 자, 두 사람이 어떻게 만나냐면 겨울과 겨울, 여름과 여름, 그리고 여름과 겨울, 이런 식으로 만났다고 쳐봐요. 그 어느 게 조루 증세를 보일까요? 당연히 여름과 여름, 아 뜨거. 이게 문제가 되죠. 그죠? 근데 만약에 겨울 겨울이었어요. 그랬더니 이건 느려도 너무 느리네. 이제 이건 또 뭐 농담으로 하자면 뭐 하다 말고 밥 먹고 합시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겠죠. 감각이 둔하다 뭐 이런 경우. 가장 좋은 건 당연히 여름 겨울이면 서로 배합이 맞는 거죠. 지금 분명히 이야기하지만 나는 아닌데요 이러지 말고 이건 근본 이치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자, 이제는 예문으로 봐봅시다. 개념을 좀 정리를 했으니까 뭐 자세히 하려면 끝도 없죠 뭐. 나중에 질병론 책 나오면 그때 보세요. 자, 예문을 봐봅시다. 이거 보세요. 이 사주는 뭐 남편으로 맞이한 지 6개월 됩니다. 그러나 남편의 문제로 성생활이 되지 않아 처녀와 같습니다. 그런데 남자의 사주를 보니 와, 아 뜨거. 그죠? 여기도 아 뜨거. 이게 뭐 맞을 리가 없죠. 그죠? 자, 다른 거 봐봅시다. 자, 이 경우는 보면 남자가 아 뜨거죠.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여자는 뭐 나름대로 수기가 충분하니까 그러니까 제가 성욕이 없는 것 같지는 않은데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자, 또 다른 거 봅시다. 자, 이 경우는 여자죠. 여자가 아 뜨거해요. 그리고 남자도 묘축으로 뭔가 묘목, 자축, 묘로 이 묘목의 움직임이 응결돼 있죠. 그죠? 자, 이 경우는 어때요? 남자도 아 뜨거, 여자도 아 뜨거. 이러니 뭐 조루의 발기부전에 이게 좀 어떻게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죠? 자, 이 경우는 구조가 약간 다르죠? 이 경우는 뭐냐면 물론 여기도 다 말랐지만 기본적으로 을목의 움직임이, 즉 성욕을 표현하는 을목의 움직임이 잘려가지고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남자도 특별하게 좋아 보이지도 않죠. 수기가 부족하고 뭐 화기 좀 탱천하고 뭐 이런 거죠. 그죠? 자, 또 봐봅시다. 이 구조도 비슷해요. 이 구조도 여기 임수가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다 잘렸죠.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수기가 있는 것 같은데 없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서로 아뜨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 여자 이야기는 뭐냐면 남편과 부부관계가 거의 없다. 먼저 요구하는데 이런 얘기인데, 보면 이것도 보면 아 뜨거죠, 그죠? 그나마 이쪽에 여자는 임계라도 있어요. 물론 4, 5 이걸로 임계가 자극을 받으면 성욕이 강해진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죠? 그 다음에 이건 재밌죠? 남편은 지나칠 정도로 부부관계를, 이게 보면 을, 진, 갑, 갑, 인 이런 거 많죠, 그죠? 비록 술월이라도 나름대로 인묘진이 가득합니다. 남편은 지나칠 정도로 부부관계를 이렇게 되고, 여자는 귀찮아 죽겠어. 왜냐면 신심, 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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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진중 을목이, 그죠? 잘리고 있죠? 자, 이건 뭐 여잔데 재밌어요. 재밌다고 하면 안 되는데. 이 여자는 조루증 남편과 20년 넘게 살다가 무진년 4월에 이혼했다. 남편은 다른 남자 만나 조루증이 해소되었다. 왜 그러겠어요? 이거 아 뜨거워. 그러니까 남편은 당연히 조루증이에요. 그랬더니 다른 곳으로 갔더니 티코가 벤츠로 바뀌더라. 원래부터 티코가 아니더라. 벤츠였더라. 뭐다? 속궁합이 맞지 않는다. 맞았더니 쌩쌩 달리더라. 여기는 이게 아 뜨거 아 뜨거 이게 이제 조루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라는 거죠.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뭐가 있냐? 이런 구조는 이제 심한 조루증, 이게 뭐냐면 응결이에요. 협자 묘축 사이에, 아니 쏘리, 자축 사이에 묘목이 응결돼서 답답해, 움직임이 없어. 이런 것도 이런 거라는 거예요. 대략 정리가 됐죠? 그죠? 쉽죠?